안녕하세요. 착한 밥상티비의 스타주부입니다. 오늘은 간재미를 이용해서 새콤달콤 맛있는 간재미 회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무를 먼저 손질해 볼게요. 못 먹는 껍질은 벗겨주고요. 껍질을 벗긴 무는 얇게 썰어서 준비를 해줄게요. 무가 약간 큰 것 같지만 절이면 쪼그라들어요. 썬 것은 볼에 담아두고 다른 것도 썰어볼게요. 오이를 넣으면 맛있거든요. 반 개만 얇게 썰어줄게요. 좋아하면 오이를 조금 더 넣어도 괜찮아요. 오이 썬 것도 무와 같이 둘게요. 색이 이쁜 당근도 조금만 넣을게요. 이렇게 껍질은 벗겨주고요. 얇게 썬 다음 다른 대접에 따로 담아두세요. 굵은 소금을 넉넉하게 넣어서 절여줄게요. 이렇게 절여놓아야 나중에 물도 안 생기고 쫄깃한 식감이 좋거든요. 당근도 마찬가지로 절여줄게요. 절여지는 동안 다른 것도 준비를 해볼까요? 양파는 반 개만 채 썰어주고요. 대파는 흰 부분만 사용하는데 아주 가늘게 썰어서 준비를 해둘게요. 대파 흰 부분을 무쳐서 먹으면 생각보다 별미거든요. 이렇게 양파하고 같이 둘게요. 시장에서 싱싱해 보이는 간재미를 몇 마리 사왔는데 다 하면 많을 것 같고 두 마리만 해볼게요. 간재미는 날개살만 사용할 건데 미리 깨끗하게 손질해서 껍질은 벗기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쫙 빼두었고요. 한번 썰어볼까요? 요 딱딱한 뼈는 먼저 잘라서 따로 두세요. 먹기 좋게 다질 거니까요. 이렇게 딱딱한 뼈를 다지면 뼈 부분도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. 깔끔하게 날개 끝쪽은 잘라서 버릴게요. 나머지 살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돼요. 이건 좀 다르게 결 반대로 썰어볼까요? 이렇게 결 반대로 썰면 살이 부드러워서 먹기 좋으니까 이렇게도 썰어보세요. 다 썬 건 볼에 담은 다음에 막걸리를 한 컵만 넣어줄게요. 막걸리를 넣는 이유는 막걸리 속에 있는 유기산과 알코올이 단백질을 응고시켜서 간재미살이 풀어지지 않고 쫄깃한 맛을 내주거든요. 요런 건 알고 넣어야겠죠? 새콤하게 사과식초도 삼분의 일 컵 정도만 넣어줄게요. 식초도 막걸리하고 비슷한 역할을 해요. 조물조물 버무려주면서 간재미 효능 알아보고 갈까요? 연골 건강, 퇴행성 관절염 개선, 간 기능 회복, 만성피로와 숙취에 큰 효과가 있고요. 신장 기능 향상에도 좋아요. 간재미가 우리 몸에 이렇게 좋은지 모르셨죠?
우리 몸에 좋은 간재미 많이 드셔야 해요. 알겠죠? 이렇게 잠깐 두고 절인 거 확인해 볼게요. 당근은 잘 절여지고 있고요. 무하고 오이도 잘 절여졌네요. 잘 절여진 건 찬물에 여러 번 헹궈서 짠맛을 빼줄게요. 여러 번 헹궈서 짠맛이 빠졌으면 물기를 쫙 짜서 준비를 해주세요. 최대한 물기를 쫙 짜줘야 해요. 알겠죠? 이 아이들 맛 좀 내줄게요. 달달하고 윤기를 내주는 올리고당을 넣고 잘 섞은 다음 간이 배이게끔 놔둘게요. 이렇게 올리고당을 넣어서 섞어주면 야채들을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. 깻잎이 있으면 몇 장 큼지막하게 썰어서 넣어주세요. 깻잎을 넣으면 향이 좋거든요. 마늘은 두 알 잘게 다져서 넣어줄게요. 간재미무침 생각보다 준비할 게 많죠? 그치만 맛은 기가 막히니까 번거로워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막걸리와 식초를 넣어서 재워두었던 간재미살은 쫙 짜서 따로 담아두세요. 힘껏 쫙 짜줘야 해요. 안 그러면 막걸리에 취할 수 있으니까요. 나머지 살도 빠짐없이 건져주세요. 요 간재미살 생각보다 정말 맛있거든요. 이렇게 쫙 짠 간재미살은 다시 큰 볼에 넣어주고요. 본격적으로 해볼게요. 준비해둔 무와 오이, 당근을 넣어주고요. 근데 보세요. 물이 벌써 생겼죠? 그러니까 최대한 짜줘야 돼요. 대파 흰 부분과 양파도 넣어주고 이제 양념해볼게요. 곱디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반을 넣고요. 초고추장은 세 스푼 정도만 먼저 넣어주고요. 나중에 버무리면서 취향에 맞게 추가로 더 넣어줄게요. 다진 마늘도 넣어주고요. 굵은 고춧가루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사이다를 삼분의 일 컵만 넣어주세요. 달달하고 시원한 맛이 좋거든요. 감칠맛을 위해 미원도 조금만 넣어줄게요. 이제 섞어주는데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죠? 새콤하게 식초 두 스푼을 넣어주고요. 소화에 좋은 매실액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참깨도 넉넉하게 두 스푼 넣어주고 이제 본격적으로 버무려줄게요. 조물조물 맛있게 버무려주세요.
어느 정도 버무리다가 향이 좋은 깻잎도 넣어줄게요. 하지만 깻잎향을 싫어하면 넣지 마세요. 개인마다 취향은 다르니까요. 근데 아직도 뭔가 붉은색이 안 나죠? 간재미 무침에 붉은색이 안 날 땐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추가해서 색을 살려주면 돼요. 요리 색을 낼 때는 고운 고춧가루로 하는 거예요. 아셨죠? 다시 조물조물 맛있게 버무려줄게요. 맛을 보니 아직도 뭔가 부족한 것 같거든요. 단맛이 더 나게 설탕 한 스푼을 추가하고요. 초고추장도 두 스푼 정도 더 넣어줄게요. 저는 밥에 비벼 먹을 거니까 간을 세게 잡는 거예요. 그냥 회무침으로 바로 드실 거면 간을 좀 약하게 잡으세요. 다시 맛있게 조물조물 버무려주세요. 이제 붉은색이 확 살아나네요. 맛있게 무친 걸 접시에 담으면 간재미 회무침 완성! 어때요? 간재미 회무침 맛깔나 보이죠? 오늘은 새콤달콤 맛있는 간재미 회무침을 해봤어요. 흰 밥에 간재미 회무침 올리고 고소한 참기름 넣고 쓱싹쓱싹 비벼 먹으면 별미거든요. 간재미 회무침 만드는 게 약간은 복잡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 명절 밥상이 화려해질 거예요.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세요. 제가 아는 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. 오늘 보여드린 간재미 회무침 만드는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그냥 나가시지 마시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착한 밥상티비의 스타주부였어요. 다음에 봐요.